십일월 십사일 수요일 앉은 자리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배의 아들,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달랴에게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들을 섬기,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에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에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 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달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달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사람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너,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달랴에게 비밀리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내 생명을 빼앗게 하여 내게 모인 유다 사람을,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랴 하니라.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요하난에게 이르되 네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라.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어제 말씀에서 유다는 바벨론의 공격으로 멸망하였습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시드기야뿐만 아니라 유다의 귀족들과 많은 사람들이 쇠사슬에 묶인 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예레미야도 바벨론 군대에 잡혀 사슬로 결박되었습니다. 바벨론의 사령관이었던 느부사라단은 예레미야를 불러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이 모든 고백이 갈대아 사람 바벨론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의 고백입니다. 적군의 사령관도 알고 있었던 하나님의 심판을 정작 유다는 무시하고 끝까지 버티다가 결국 성벽이 무너지고 예루살렘 함락을 경험하게 됩니다. 느부사라단은 예레미야를 풀어주면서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예레미, 예레미야를 묶은 사슬을 풀어 자유를 주면서 이왕이면 바벨론에 함께 가자고 이야기합니다. 온 땅에 예레미야가 좋은 대로 자유롭게 가되 이왕이면 바벨론으로 가길 제안합니다. 물론 바벨론으로 가는 것도 바벨론의 종으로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벨론에서의 노예 생활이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보다 더 평안하고 안전한 선택입니다. 예루살렘은 이미 성벽이 무너지고 집과 건물이 불탔습니다. 유다의 평범한 사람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그곳에 남은 자들은 무식하고 험악한 빈민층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선택의 순간에 놓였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로 인정받은 그는 바벨론에서도 어느 정도의 자유와 평안한 삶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러나 예레미야가 선택하는 것은 평안한 바벨론보다 비참한 유다 동족들과 함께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가 멸망하기 전 끊임없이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그들의 노예가 되자고 선포합니다. 이것이 유다가 목숨을 보존하고 혼란한 상황 속에서 안전을 지키는 길이었습니다. 결국 유다가 멸망하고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갈 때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의 빈민들과 동족들과 함께하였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외치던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포기하고 비참하고 위험이 도사리는 이 예루살렘에 남아 가난하고 굶주리며 고통당하는 빈민들과 함께하였습니다. 끝까지 불쌍한 백성들과 함께하는 것이 바로 선지자 예레미야의 모습입니다. 그는 느부사라단의 조언으로 그다랴가 있는 미스바로 가서 백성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예루살렘에 남은 빈민들은 그다랴를 중심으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에 남은 자들을 그에게 위임하였습니다. 미스바로 모인 사람들에게 그다랴는 살 길을 제시합니다. 오늘 말씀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 왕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에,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바벨론 왕을 섬기며 갈대아 사람들을 섬기는 것, 이것이 바로 예레미야가 유다 왕과 관리들에게 끊임없이 외치던 말이었습니다. 유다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 심판을 받아들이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바벨론의 종일지라도 자유가 없을지라도 버티고 살아내면 결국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지금 유다가 해야 하는 것은 강한 태풍을 정면으로 맞으면서 버티는 것이 아니라 납작 엎드려서 태풍이 지나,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바벨론 왕이 세운 그다랴를 중심으로 남은 백성들과 빈민들은 식량을 확보하고 안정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돌아보길 소원합니다. 특별히 예레미야가 바벨론의 평안함을 내려놓고 빈민들과 동족들과 함께 살았듯이 오늘 내가 함께할 사람은 누구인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또한 그다랴가 유다 백성들에게 살 길을 제시했듯이 오늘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겸손히 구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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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의 주 예수.